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보면 다 잘생기고 이쁘죠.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들 바쁘시고 또 코로나로 힘드실 가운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국가 조찬 기도회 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보태주신 것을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드릴 말씀은 많지만 시간이 좀 많이 지체됐으니까 간단한 얘기 좀 드리겠습니다. 3.1 운동 때 아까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우리 기독교 크리스천들이 독립운동을 위해서 많은 역할을 했죠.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 아직까지 복음이 널리 퍼져 있지 않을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3인 중에 16명이 우리 크리스천들이었습니다. 포션으로 말하면 굉장한 역할을 한 것이죠. 또 6.25 발발했을 때도 우리 금방 며칠 만에 부산까지 다 이렇게 쫓겨갔는데 거기서 구국기도회가 또 열렸죠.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열심으로 기도했습니다. 2주간의 기도가 끝날 때쯤 해서 이제 세계가 움직이고 또 유엔이 움직이고 미국이 움직여서 우리나라를 그 위기에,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건져냈던 이런 기억이 있습니다. 다 우리 크리스천들이 기도한 이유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느냐, 아니면 민주주의가 망가지고 무너지느냐 하는 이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저는 이럴 때 그동안 대한민국을 지켜왔던 우리 크리스천들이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된다. 믿음으로 지켜내야 된다. 우리가 지켜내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없는 그런 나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에 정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전면적 대면 예배 금지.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얼마 전이었죠? 전면적 대면 예배 금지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종교의 자유, 예배의 자유를 본질적으로 침해하는 것입니다. 우리 헌법에는, 헌법 20조에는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갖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7조에는 이러한 자유는 질서 유지 등을 위하여 제한할 수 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한할 수 있다는 말에 이어서 다만 그 자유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너는 헌법 84조를 왜 어겼냐? 성경하라.
우리 기독교의 본질적인 예배의 자유 침해될 수 있습니까?
너는 왜 헌법 84조를 어겼니?
없습니까? 법에 딱 박혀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정부가 뭐 마이크 쓰지 말라고 되어 있네요. 육성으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성으로 하겠습니다.
왜 마이크 못 쓰게 하는 거야?
그래, 이 정부가 예배를 전면 금지하는 것은 종교의 자유를 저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조치는 헌법 위반이다.
헌법을 잘 알면서 너는 왜 헌법 84조를 어겼니?
제가 얘기를 하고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대면을 예배 드리겠다. 그 이후에 판결이 바뀌고 또 등록이 바뀌어서 뭐 제가 법원이지 않고서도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 주군을 역적에게 내주는가?
대한민국은 성경에 벗어나는 이런 조치들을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치적인 발언이 아니라 우리 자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함께 힘을 합쳐서 나라를 망가뜨리는 이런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종교의 자유가 없다고 하면 대한민국이 무슨 자유의 나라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가 이루어졌습니다. 그건 다들 몰라요.
너는 주군을 적진에게 내주는 역적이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진 몇 장만 보여드리면, 제가 얼마 전에 우리 당에서 3대 정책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서 내가 세 번째 주제로 선거 부정을 바로잡겠다 이런 정책을 내놓고
황교안, 너는 왜 헌법 84조를 어기고
하나하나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 유튜브를 보시든지 아니면 다른 분들의 유튜브를 보시든지 한번 보십시오.
박근혜 대통령을 역적들에게 내어주었느냐?
6월 28일 인천 연수을구에서 재검표가 있었습니다.
너의 속뜻은 무엇이며 너는 누구냐?
여러분 잘 아실 것 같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